네, 안녕하세요. 짐벌인간 레드미라쥬입니다. 자, 얼마 전 제가 업로드한 영상 중에 유튜브 다필요없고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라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스마트폰으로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을 위한 제품 구성 안내였어요. 정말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제 영상에 제품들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몇 달이 흘렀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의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스마트폰으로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을 위한 새로운 유튜브 스마트폰 비기너 세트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기 위해 지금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이 새로운 유튜브 스마트폰 비기너 세트 BK10-2입니다. 제가 이 두 번째 유튜브 스마트폰 비기너 세트를 구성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바로 가격의 다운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전작과 비슷한 퀄리티를 유지하면서 가격을 다운시킬까, 그리고 어떤 제품을 구성을 해야 여러분들이 만족할까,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제 앞에 있는 새로운 유튜브 스마트폰 비기너 세트 BK10-2입니다. 그럼 오늘 유튜브를 스마트폰으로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을 위한 올인원 키트 유튜브 스마트폰 비기너 세트 BK10-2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유튜브 스마트폰 비기너 세트 BK10-2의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각대를 봐주세요. 하단 삼각대 같은 경우는 벤로 BK10-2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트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벤로 BK10-2 같은 경우는 전작인 BK10보다 더욱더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이 하단부가 굉장히 크고 넓어졌기 때문에 더 무거운 스마트폰과 기타 액세서리를 안정적으로 지지할 수가 있어요. 특히 이 볼 헤드가 더 견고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상당히 많은 액세서리가 장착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볼 헤드를 꽉 조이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의 스마트폰과 액세서리를 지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작과 동일하게 BK10 시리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였던 셀카봉. 네, 여러분들은 이 BK10-2만 있다면은 이제 어느 정도 높이까지는 여러분들이 높이를 원하는 만큼 조절을 해서 정말 간단하고 심플하게 내 눈높이에 맞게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은 울란지 PT3 더블 브라켓입니다. 어쩌면 전작 비기너 세트와 지금 이 새로운 비기너 세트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 울란지 PT3 bracket의 유무일 거예요.
전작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거치대 위에 더블 또는 트리플 브라켓을 장착한 다음에 또 그 위에 마이크와 LED를 장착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비기너 세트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거치대 아래 울란지 PT3 더블 브라켓을 장착을 해 여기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마이크 또는 LED를 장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 거치대 위에 더블 또는 트리플 브라켓을 장착하고 또 그 위에 마이크와 LED를 거치하는 방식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도 편하게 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울란지 PT3 더블 브라켓 위에 마이크를 거치를 했습니다. 마이크 같은 경우는 로드 비디오 마이크로입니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준수한 수음 퀄리티를 보장하는 국민 마이크죠. 자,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와 같은 DSLR 미러리스용 마이크를 스마트폰과 함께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중간에 젠더가 필요합니다. 로드 비디오 마이크로의 3.5 파이 단자와 또 하나의 단자가 연결된 게 보이실 겁니다. 바로 3극을 4극으로 전환하는 젠더가 필요합니다. DSLR 미러리스용 마이크 같은 경우는 3극 3.5 파이 단자를 사용하지만 일반적인 스마트폰은 4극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DSLR 미러리스용 마이크를 이 구성과 함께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분들은 반드시 3극을 4극으로 변환하는 젠더, 저 같은 경우는 로드 SC4를 사용을 했습니다. 꼭 젠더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폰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하나의 젠더가 더 필요합니다. 바로 3.5 파이를 라이트닝으로 변환하는 젠더예요. 이 구성과 스마트폰 그리고 DSLR 미러리스용 마이크를 함께 운용하실 분들은 반드시 3극을 4극으로 변환하는 젠더, 그리고 아이폰은 3.5 파이를 라이트닝으로 변환하는 젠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점 꼭 주의해 주세요. 자, 그 다음은 스마트폰 거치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거치대는 전작과 동일한 5797 스마트폰 거치대를 사용을 했습니다. 5797 스마트폰 거치대 같은 경우는 메탈은 아닙니다. 플라스틱이지만 상단에 핫슈 브라켓이 장착된 몇 안 되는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을 장착하고 그 위에 마이크 또는 LED를 장착을 할 수도 있는데, 이번에 저 같은 경우는 LED를 바꿨습니다. 전작은 리트라토치를 사용을 했어요. 물론 리트라토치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격은 저렴하지만 상당히 밝은 광량을 탑재한 울란지 W49 LED를 장착해 봤습니다.
여기 있는 W49 LED 같은 경우는 리트라 토치만큼 밝진 않지만 영상을 근접해서 촬영하시는 분들께는 충분한 광량을 보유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보세요. 지금 제가 한번 꺼볼게요. 조명을 껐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W49 조명을 켜보겠습니다. 네, 상당히 밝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명을 사용하실 때는 이 조명이 내 눈높이에 오면 안 돼요. 내 눈높이보다 조금 더 높이 거치를 한 다음에 사용을 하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 있는 W49 LED 같은 경우는 리트라 토치와 달리 일반적인 AA 배터리 두 개로 운용이 됩니다. AA 배터리를 계속 사시는 것보다 처음부터 충전 AA 배터리를 구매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유튜브를 스마트폰으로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을 위한 유튜브 스마트폰 비기너 세트 BK10-2의 리뷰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구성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BK10-2 같은 경우는 이렇게 셀카봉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높낮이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촬영하는 스타일은 서서예요. 또는 내가 더 높이 스마트폰을 거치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아무리 이 BK10-2가 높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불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런 분들은 이 구성의 BK10-2를 빼고 롤리팟 H 스탠드를 거치해 보세요. 롤리팟 H 같은 경우는 매우 가벼운 무게에 최대 2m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영상을 서서 촬영하시거나 또는 더 높은 곳에서 영상을 촬영하셔야 되는 분들께 추천하는 액세서리입니다. 그런 분들은 이 구성에서 BK10-2를 제외하고 롤리팟 H만 추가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유튜브를 스마트폰으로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을 위한 세트 상품 유튜브 스마트폰 비기너 세트 BK10-2의 리뷰는 여기까지며, 저는 다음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